엑셀로 반제품의 생산 단가를 수정했다면 기말금액 재계산을 클릭해야만 실제 원가 현황에 수정된 단가가 반영됩니다. 해당 반제품의 단가는 100만 원으로 현재 계산되어 있습니다. 이 증가 단가의 수정이 필요해서 저는 웹자료 올리기로 이렇게 단가를 120만 원으로 변경한 이후에 저장 버튼을 클릭했습니다. 성공에 대한 데이터를 확인하고 다시 실제 원가 현황에서 해당 품목을 검색했더니 제가 수정했던 단가가 반영되지 않았는데요. 원가의 단가를 수정할 때 여기 있는 수정 버튼을 클릭해 수정한다면 기말 단가가 자동 계산되지만 엑셀로 업로드하는 경우에는 기말금액 재계산이라는 버튼을 꼭 눌러야지만 수정 단가가 반영됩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해서 적용을 이렇게 시킨 다음에 다시 실제 원가 현황에서 해당 품목을 검색해 보면 이렇게 제가 변경했던 단가로 잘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